수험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에듀마켓에서 건축기사와 건축산업기사를 담당하고 있는 안남식 교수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 2018년 건축기사 제2회 필기 기출문제인데요. 제1과목 건축계획, 제2과목 건축시공까지 1번부터 40번까지 문제풀이 후다닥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입니다. 여기에 기본적으로 우리 전시기법 중에 벽면에서 뭔가 조각물이나 모형을 전시하기 위해서 벽면에서 띄워놓는 거, 이 벽면에서 띄워놓는 걸 뭐라고 얘기하느냐? 벽이나 천장을 이용하지 않는 거. 벽이나 천장 이용하지 않는 거. 그래서 아일랜드 전시가 되는 거죠. 벽면에서 띄워놓는다 또는 천장에서 매달아 놓지 않는다. 이런 게 바로 아일랜드의 특징이죠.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2번 갑니다. 은행 건축 계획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 1번 영업실의 면적은 은행원 1인당 1.2가 아니라 4에서 6도 되고요. 보통 10제곱미터로 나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영업실의 전용 면적으로 따지면 5 정도 되는 거고요. 공용 면적까지 다 포함하면 10 정도 됩니다. 근데 어쨌든 그냥 4, 6으로 요걸로 기억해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3번 가죠. 극장 무대에 높이가 6에서 벽에 6에서 9m 높이로 그리다이언으로 올라가는 계단이나 통로, 이게 바로 플라이 갤러리 되겠죠. 슬라이딩 스테이지 이런 건 나오지 않고요. 로그 레일은 우리 와이어 로프 모아놓는 거, 그린 룸은 출연자 대기실, 요거는 시험에 출제가 될 수 있습니다. 4번 병원 건축의 형식 중 분관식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3번 보시면 분관식은 옆으로 퍼져 있기 때문에 넓은 대지가 필요해요. 대지 면적에 제약이 있는 경우 주로 적용되지 않지요. 제약이 없는 경우에, 제약이 없는 대지, 대지가 넓은 경우에 되고, 보통 도심지, 제약이 있는 경우는 우리가 분관식 사용하지 않고 집중형 또는 집합형을 사용하게 되겠죠. 5번 갑니다. 도서관에서 장서가 60만 권일 때 이 서고 면적 60만 권, 그래서 6, 0, 0, 0, 0, 0 이렇게 해서 나누기 200. 그러면 0 두 개 빼고 2, 3으로 나누면 3000이 그대로 바로 답이죠. 그러니까 무조건 200으로 나눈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건축기사에서는 서고 면적은 항상 제곱미터당 200권, 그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6번 갑니다. 백화점의 기둥간격 결정 요소와 가장 거리가 먼 것, 기둥 간격 결정 요소를 암기를 하셔야 되는 거죠. 지하주차장 주차 방법, 진열대 치수와 배열법, 엘리베이터의 배치 방법. 진열대 같은 경우에는 직렬 배치냐, 뭐 사행 배치냐, 유동 배치냐 그런 걸 얘기를 하는 거죠. 화장실 크기 전혀 상관없고요. 7번 갑니다.
건축계획에서 말하는 미의 특성 중 변화 혹은 다양성, 변화성, 다양성 또는 비슷한 용어로 융통성이죠. 융통성. 융통성이나 변화성, 이 방식과 가장 거리가 먼 것. 대칭은 절대 이런 변화가 일어날 수가 없죠. 완벽한 대칭, 정적인 거죠. 그래서 4번만 해당이 없고 나머지 1, 2, 3은 다 해당할 수 있습니다. 변화성과, 그러니까 한마디로 대칭은 다른 말로 이거 변화성, 다양성, 융통성의 정반대 획일성이죠. 획일성. 왜냐면 똑같으니까, 좌우가 똑같으니까. 그래서 획일성입니다. 8번 갑니다. 주택단지 안에 건축물에 설치되는 계단의 유효폭 여러 번 나왔었죠? 1.2m 또는 120cm 이상. 반복해서 나오는 거니까 잘 기억하시기 바라고. 9번 갑니다. 사무소 건축의 코어 형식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 틀린 게 아니라 옳은 것입니다. 1번 보시면 편심코어는 각층 바닥 면적이 큰 경우, 큰 경우에는 우리 편심코어는 작은 경우, 그렇다면 큰 경우를 살리고자 하면 요거는 중심코어형으로 하면 되겠죠. 2번 양단 코어형은 코어가 분산되어 있어서 피난상 유리하죠. 분산되어 있기 때문에 유리한 겁니다. 왜 그래요? 왜? 예를 들어서 양단 코어가 여기 여기 있어요. 아, 지금 그림을 파란색으로 그렸어야 되는데, 왜냐하면 파이어의 화재의 불을 갖다가 빨간색으로 그리게 생겨요. 여기 화재가 났어. 사람이 여기 있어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쪽에 코어가 없고 이쪽에만 있으면 어떻게 대피를 해? 굉장히 어렵죠. 근데 이쪽에도 있어. 이쪽에 화재야. 그러면 이쪽으로 가면 되죠. 반대로 이쪽에서 화재가 났어. 그러면 이쪽 반대편으로 가면 되죠. 그래서 항상 이게 분산되어 있을 경우에 양단 코어는 피난상 훨씬 더 유리한 겁니다. 3번은 정확하게 맞는 설명. 4번 외코어형. 이 외코어형은 하나 코어가 아니라 독립코어죠. 독립코어. 바깥 외자죠. 독립코어형은 설비 덕트나 배관을 코어로부터 사무실 공간에 연결하는데 제약이 있지요. 너무 길어. 너무 길기 때문에 효율성도 떨어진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10번 갑니다. 학교 건축 계획에서 그림과 같은 평면 유형을 갖는 학교 운영 방식. 이거 문제 좋습니다. 그림으로 낸 거죠. 글로 낸 게 아니라 그림. 자, 제일 위쪽에 보통교실군이 있습니다. 보통교실이라는 건 보통 일반 교실을 얘기하고, 여러분들이 중고등학교 때 거치셨던 자기네 반, 1학년 7반, 1학년 5반 이렇게 반을 얘기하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만큼은 잘 보시면 시청각실이 있어요, 음악실이 있어요, 뭐 기술실이 있어요, 가정, 미술실, 특별교실이죠. 이거 특별교실입니다.
즉 이게 일반 교실과 특별교실 이렇게 2분단으로 나눈 거죠. 그래서 플래툰형이 된다는 거. 분단을 나눴으니까 보통 교실과 특수교실의 2분단으로 나누게 된다. 이렇게 된 게 바로 플래툰형입니다. 플래툰형이 항상 2분단으로 나눈다 해서 말은 많이 나왔지만 이렇게 그림으로 나온 적이 거의 없었던 내용이죠. 참신한 문제였습니다. 반복해서 나올 수 있는 문제죠. 11번 갑니다. 공장 건축의 지붕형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 2번 보시면 샤렌 지붕, 기둥이 적게 소요됩니다. 적게 소요되는 장점이 있는 거죠. 정확하게 반대로 설명해 놨고요. 12번 갑니다. 학교 건축 계획에 요구되는 융통성과 거리가 먼 것. 거리가 먼 것. 4번 봅니다. 한 개 이상 받아들일 수 있는 이상의 학생 수의 증가에 대응하는 융통성? 말도 안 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지금 이 반이 전체 1학년이 예를 들어서 5반이야. 5반인데 한 반에 40명까지 수용이 돼. 40 곱하기 5, 200명까지 받을 수 있는데 모든 책상이나 의자나 교실이나 이런 게 다 200명이 맞춰져 있는데 뭐 2000명이 들어왔어요. 그러면 어떻게 융통성을 발휘해? 할 수 없는 거죠. 그냥 어거지로 만들어낸 거죠. 대신에 1, 2, 3은 다 해당이 됩니다. 학교 건축계획의 융통성 한번 꼭 읽어보시기 바라고. 1, 2, 3은 그나마 조금 뭐 공부할 의미가 있는데 4번은 너무 어처구니가 없죠. 자, 13번 갑니다. 극장의 평면 형식 중 에리나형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 4번, 이 연기자가 일정한 방향으로만 관객을 대한다. 일정한 방향으로만 프로시니엄형에 대한 특징이죠. Picture frame 해서 한 폭의 그림같이 관객을 대한다. 요거 강연, 콘서트, 독주, 연극 전부 다 이 하여튼 4번 지문은 전체가 다 프로시니엄형에 대한 설명입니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14번 갑니다. 사무소 건축의 실단위 계획에 있어서 개방식 배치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 개방식, 뻥 뚫려 있는 거죠. 개실 배치는 벽에 있고 개방식 배치는 office landscaping과 비슷한데 중역실이 있는 거. 설명으로 옳지 않은 거 1번 독립성과 쾌적감 확보에 유리하다. 이렇게 유리하려면 벽이 있어야 돼. 벽이. 근데 개방식 배치는 벽이 없잖아요. 즉 1번은 개실 배치. 개실 배치에 대한 설명이죠. 벽이 있으면 독립적이죠. 거기서 뭐 옷을 갈아입건 무슨 사적인 전화통화를 하건 아무 상관없잖아요. 근데 개방식은 벽이 없으니까, 이동식 칸막이밖에 없으니까 완전히 다 듣죠. 쾌적감 확보에 유리한 게 아니라 불리한 거죠. 유리하려면 개실 배치에 대한 설명 되겠습니다. 15번 갑니다. 주택 부엌에서 작업 삼각형의 구성 요소 냉개가죠. 냉개가. 냉개가만 아시면 됩니다. 냉개가. 근데 보통 우리가 이 조리의 순서, 부엌에서 조리의 순서 할 때 개조, 가배 할 때 개수대는 싱크대고 가열대는 레인지로 바꾸긴 하는데 우리 작업 삼각형 할 때는 절대 냉개가를 바꾸지 않습니다. 이렇게 냉개가를 그대로 해요. 그렇기 때문에 배선대에 전혀 상관이 없는 2번이 해당이 되는 거고요. 16번. 건축가와 그의 작품의 연결이 옳지 않은 것 같습니다. 시드니 오페라하우스 굉장히 유명한 거죠. 요른 우쩐, 지역주의 건축가 요른 우쩐이고요. 안토니 가우디, 이 카사밀라나 뭐 가우디 엄청나게 유명한 건축가긴 한데 시드니 오페라하우스는 해당이 없는 거죠. 요거 프랭크 로이드 라이트, 이거 많이 시험에 나오죠. 뉴욕 구겐하임 미술관. 여러분들 제가 이런 시간에 말씀드렸는데 구겐하임 미술관이라는 게 이게 뭐 미술관 이름 그냥 간단한 이름이 아니라 구겐하임이 이게 우리나라로 따지자면 뭐 현대그룹, 뭐 삼성그룹, 뭐 LG그룹 이런 그룹 이름입니다. 그룹 이름인데 그 그룹이 각 나라에 유명한 미술관을 지었는데 미국엔 뉴욕이 있고 뭐 스페인엔 빌바오 미술관이 있고 전 세계에 7개인가 있어요. 8개인가. 그 중에 시험에 나오는 건 뉴욕 구겐하임 미술관 프랭크 로이드 라이트. 그리고 스페인 빌바오에 있는 뉴욕, 스페인 빌바오의 구겐하임 미술관, 이건 프랭크 게리. 요 두 개만 시험에 나오니까 참고하시기 바라고. 어쨌든 3번 시드니 오페라하우스는 요른 우쩐.